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오늘의 공포게임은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약간 옛날에 그 무한도전에 뒤돌아보면 탈락하는 게임 있잖아요. 그런 비슷하게끔 뒤돌아보면 죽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공포게임 하다가 뒤돌아볼 일이 있나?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뭐야? 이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계속 전진하여 모든 문을 통과하기만 하면 됩니다. 각 레벨을 통과하면 게임이 자동 저장? 호호, 이렇게 친절한 게임이 오랜만이에요. 일부 레벨에서는 재시도 횟수가 사전 설정된 값을 초과하는 경우 쉬운 모드가 자동으로 켜집니다. 뭐야, 왜 이렇게 친절해? 이렇게 친절하니까 뭔가 더 불안해요. 이 게임에는 첫 번째 문을 통과할 때 규칙이 하나뿐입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이거 나가고부터 이제 뒤돌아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오, 야, 뭔가 도어즈 같아. 엥? 이십오 개만 가면 된다고? 뒤돌아보면? 아, 뒤돌아보면 이렇게 죽는구나. 어? 너무 쉬운데? 그냥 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열쇠 먹고. 아, 열쇠 먹, 먹으면 안 되나? 왜 안 먹어지지? 참고로 이 게임 플레이 타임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라고. 아, 잠겨있구나. 아, 너무 쉽잖아. 저기 왼팔. 공포게임 십이 년차. 뒤돌아보면 죽겠지. 어? 엥? 뭐지? 저게 열쇠가 아닌가? 이런 데 있는 건가? 약간 뒤돌아보려고 하면 경고가 뜨네. 아, 저거 왜 안 먹어지지? 점프키는 없는데? 그냥 가는 건가? 아, 설마 여기 있나? 아, 이렇게 하면 열쇠가 떨어지는구나. 음, 약간 뒤돌아보고 싶게 만들긴 하지만 이 정도로는 딱히. 자, 벌써 두 번째 방. 삼십 분 컷일 것 같은데? 어, 이번엔 열쇠가 없어요? 근데 이번에도 잠겨있을 것 같긴 해. 아, 씨, 이래서 게임 시간이 좀 플레이 타임이 길구나. 이러면서 계속 왔다 갔다 거려야 되네. 어? 어? 찾음. 전혀 무서운 게 없는데 아직은? 아직은 프롤로그 느낌인 건가? 아이, 개 노가다네! 너무 노가다잖아요, 제작자님! 어? 잠깐, 이건 구조적으로 뒤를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이런 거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사실 이거 이제 다크 디셉션 하려면 이거 이런 거 무조건 깨야 되니까 너무 많이 해봤죠? 아!
또 엇갈아 죽을 뻔했네. 바로 비키고 바로 가고 바로 가고. 이 보라 색깔 불빛 불은 뭐지? 세이브인가? 오케이. 약간 똥겜 냄새가 살짝 나긴 하는데, 아니 아직 몰라. 어! 아직 모르니까. 아! 됐다. 중간중간 살짝 놀래키는 게 있긴 하네. 아니 이제 사야? <laughs> 이런 게 스물한 개나 더 있다고? 그게 공포인데? 왜 불이 꺼지지? 불안. 어? 아, 뒤에 뭐가 있어. 근데 뒤 돌아보지 말라고 했으니까 뭔가 괴물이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뒤를 못 보는데 괴물이 뒤에서 나올 리는 없잖아, 그치? 누가 갑자기 뒤, 뒤통수 때리지 않는 이상. 어, 아, 다 밝혔는데? 됐다. 하... 이제 오네? <laughs> 밟으면 안 되는 건가? 아, 뭔가 밟아야 될 것 같이 생겼냐? 근데 뭔가 경고 표시가 있으니까 밟지 말고 갑시다. 예? X? 뭐지? 아니 뭐야, 이건 함정이잖아. 왜 이렇게 못하냐? 뭘 못해! 모르면 죽어라 마인드잖아 그냥. 뭘 못해요. 아 맞다, 뒤돌아보면 안 되지. 아 맞다. 아씨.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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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느낌 왔다, 느낌 왔어. 이거구먼. 됐다. 어? 초록색으로 바뀌었는데 이제 눌러야 되는 건가 봐. 아닌가? 죽을 것 같은데? 코에 걸려서 죽는 거. 뒤. 아. 됐어. 응? 위는 봐도 되는 거잖아. 뒤에서 문이 열렸는. 아, 앞이다. 응? 카드키를 넣으세요? 카드키가 어디 있는 거지? 어? 여기 있다. <laughs> 귀엽네. 아, 두 개야? 아, 이거 야, 노동, 노동 게임이야. 차라리 그냥 뒤 돌아보고 죽겠어, 그냥 차라리. 하나 더 넣고. 이제 칠이야? 그러니까 달리기 기능이 있어야 좀 더 그거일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너무 느리. 이번엔 세 개야? 사실은 달리는 기능이 있는 거 아닐까, 이 게임? 이거 시청자분들이 좋아할까? 내가 이거 영상 올리면 시청자분들이 봐줄까? 이 내가 그냥 고통스러워하는 <laughs> 영상일 것 같은데? 그 이제 그만하고 싶어. 내가 고통받는 게 좋아요? 아, 이 이모티콘 띠껍네. 이거 나 놀리는 거야 뭐야 지금? 뒤에서 뭐가 오나? 어? 뭐지? 아, 어? 아, 아, 뒤돌아볼 뻔했다. 와, 이 재미없는 부분 또 할 뻔했어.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제작자님 화풀이할 대상 찾고 있는 거 아님? 어, 있다. 잠시만요. 이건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야, 언제까지 와? 아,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아니 얘 걷는 폼도 마음에 안 들어. 어, 어물쩡거리잖아요. 아니 왼팔님, 스페이스바가 달리기 버튼이라니까요? 안 된다고요. 달리기 키 없다고요. 아니 진짜 달리기 기능이 있는데 내가 지금 못 찾은 걸 수도 있긴 해.
됐다. 내가 늦은 거여서. 어, 나이스! 오? 아니 이런 기능이 있으면 진작에 좀 빨리빨리 타게. 야, 갑자기 재밌어서 뛰니까! 뛴다는 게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달리니까 진짜 재밌다. 혹시 또 느려졌나요? 세상에 우울해요. 아니 우울증 걸릴 것 같아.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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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아, 하지마! 어, 뭔데? 뭐 밑도 끝도 없이. 어, 반사. 헤헤. 나이스. 안 맞지, 안 맞지? 네? 아니 싸가지가 바가지잖아. Moving moving moving. 이쪽이야 이쪽. 키키. 뻔해. 왜 세 개냐? 세 개 중에 잠깐만, 얘만 제일 불투명해. 이거다. 무조건임. 역시나. 오케이. 제가 또 오징어 게임에서 유리 판별법 봤거든요? 어? 가운데일 것 같은데? 제발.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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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올라와! 무시하고 돌진해야 되나 보다. 겁먹지 마. 겁먹지 마, 겁먹지 마. 오케이. 아, 여기다 오줌 싸버려, 그냥, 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식사 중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죄송합니다. 응? 무빙. 뭐야, 쉽잖아. 아이, 나한테 이거 식은 죽 먹기지. 음... 음... 빈틈! 이런 거 찾는 거는 너무 쉬워. 안 닿았던 것 같은데 방금? 아, 집중해야겠다. 너무 멍 때리면서 했다. 이 게임을 너무 흐접 게임이라고 판단했어 지금. 어, 무조건 페이크야 이거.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하하하! 건방진 것. 안 아끼지 안 아끼지. 슉! 아니 뚱뚱한 걸 어떡해요 이거는. 이거 설마 코야? 아니 기분이 두 번 나쁘네 지금. 뭐야 이 게임. 나 저격하는 거 아니야 이거?
됐다. <laughs> 장난하나 진짜. 아니 뭐 어디까지 가라고요? 지구 끝까지 도망쳐줘? 어디까지 올 건데? 아니 잠깐만. 함정이 다 사라졌네. 다섯 번 죽으니까 이 못난이 도장과 함께. 됐어. 어? 학교다. 십이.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진행한 것 같... 절반 정도 진행한 것 같아요. 뭐지 방금? 어, 이렇게 그냥 보내줄 리가 없는데? 하, 이 넓은 데서 어떻게 찾지? 혹시 열려있는 문이 있을까요? 아니 없잖아! S 플러스 M. 힌트인 건가? 뭔데 이게? 얘한테 줘야 되는 건가? 아니, 어? 통과. 뭐야 이건? 뭔가 불길하죠? 마우스 손 떼. 뒤돌아보면 죽으니까. 겁먹지 마. 괜찮아. 이런 게임 특! 괴물이 나 죽이지 않음. 뻔해. 뭔가 그럴 것 같았어. 뭐지? 열쇠인가? 아 설마 이거 들고 또 뒤로 가야 돼? 어? 꽤나 가까, 가짜니? 아니 이건 괜찮은 거야? <laughs> 아니 이거는 아니 너무 예의 없는 거 아니야? 아 그만! 그만 도망가. 뭐 어디까지 갈래? 그만. 아 여기다. 일로와. 깜짝아 씨. 오 달리기 기능. 아 은근 센스 있네 이거 제작자님이. 달리기 기능 지루할 때쯤 달리기 기능 넣어주는 거 좋은데? 자 십사. 이제야 십사예요. 이십오까지 가야 되는데 뭔가 잘못된 곳으로 가면 죽나? 이렇게 단순하게 날 보내줄 게임이 아니고 설마 이거 다시 뒤로 와야 되는 거니 혹시? 아, 아씨 깜짝아. 됐다.
자, 십오. 어, 뭐야 이건? 별거 없어 보인다 여기는. 뭔가 찍, 쭉 직진했다가 여기 안에 뭔가 아이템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뒤 돌아보지 않고 잘 찾아야겠죠 아이템? 저 스마일 표시 뭐지? 키 찾기. 하하하. <laughs> 아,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이거 제작자님이 살짝 뭐 이런 말씀은 드리면 안 되겠죠. 살짝 변태 느낌이지 않나. 아니 의도가 너무 <laughs> 너무 아 짜증나잖아요. 뭐야. <laughs> 아, 아 달리기 나이스. 어, 이 달리기만을 위해 지금 이 게임 하고 있어. 어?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 운빨? 보통 이런 거 심리적으로 이 물음표에 생긴 게 다를 수 있어. 하지만 다르지 않다면 무조건 왼쪽. 여기야. 오케이. 가운데? <laughs> 아니 중간쯤 왔을 때 알려주지. 그 끝에까지 가니까 알려주네. 이거 세 개 다 X 뜰 것 같은데. 이 제작자님이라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 아니네. 다행. 아니 얼마나 해야 돼. 그만해. 가운데. 이거 그냥 세 번째가 무조건 길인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운이 없다고? 어, 아닌가? 아, 제작자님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은 아닌가? 그렇다면 이번에 가... 뭔가 괴물 있는 곳이 보통 정답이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나 안 죽여. 맞지? 나이스. 그래 이럴 것 같더라. 어? 희미하게 가운데가 좀 더 밝지 않나? 아닌가? 어? 뭐야? 화살표? 보통 화살표 있으면 함정이거든요? 망치네? 뭐야? 응? 아이피 케이스! 장난하나. 그 문을 혹시 어디까지 <laughs> 만들었을까요, 제작자님? 아니 또 망치야? 안 보지 안 보지. 그만해 이제 뇌절이야. 이쯤 되면은 함정도 한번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어? 아, 맞다! 뒤돌아보면 안 되지! 아, 아 바본가 봐. 아, 뚫리길래, 아. 다른 걸 찾아야 되는데, 느낌표? 아, 세상에. 어, 세상에? 어, 세상에? 다른 점을 찾아야 돼. 아, 다 똑같은데? 아, 이거 잘못된 거 가면 무조건 죽일 것 같은. 잠깐만, X 버튼이 페이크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아니네. 잠깐만, 설마 이거, 이 과정 자체가 하나, 하나인 건 아니겠지? 제가 십오까지 진행했잖아요. 이 모든 과정이 십육은 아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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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돌 뻔? 설마 좀 많이 진행했겠지? 아! 왜 하나만 앞을 보고 있지? 뭐야? 어? 얘 줘야 되나? 설마 세 번을 왔다 갔다 하라는 뜻일까요? 왼팔님, 이 게임 언제까지 합니까? 제가 제일 궁금해요. 이미 사십 분 해버려가지고 끌 수... 그래도 많이 왔어. 지금 이제 십팔이야. 어? 뭐지? 안녕하세요, 도전자님. 저는 플레이어 경험을 최적화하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호러 요소가 없는 일부 레벨을 건너뛰고 싶다면 카드를 선택하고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어? 레벨 십팔부터 이십까지는 아, 그냥 이거구나. 아싸. 이건 스킵하자. 설마 이 스킵조차도 페이크는 아니겠지? 어! 이십일! 나이스 나이스. 저런 거 스킵해야지. 공포 요소가 아니래잖아요. 저건 에바지. 근데 약간 일본 느낌 난다. 일본 신사 느낌? 왜 이래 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둘 다 눌러야 되네? 뭐야? 누구세요? 어, 얘 걔다 뒤돌아보면 나 죽이는 애. 아, 깜짝이야, 씨. 아, 됐다. 이십이.
어? 운빨이다. 세 개나 있네? 가운데. 왼쪽? 오, 오, 오른쪽? 이란 씨 왜 만든 거야? 아, 끝날 때 됐는데 이제 슬슬 좀 친절한 게임 좀 해줘요, 제작자님. 어? 아니 또 한 번에 안 열, 이거 세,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 건가? 응? 하, 이것도 운인가 설마? 보통 이런 게임 가운데 잘 안 두거든요? 메인 열쇠? 오른쪽 가자. 왜냐면 가운데가 선택하기 가장 뻔해. 개 같은 게임. 아, 이거 무조건 세 번째에 나오게 그냥 세팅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내가 운이 없는 건가 진짜로? 모르겠어 이제 이 게임에 대해서. 위에 뭐가 매달려 있거든요? 함정일 수도 있긴 해요. 아닌가? 뭐야? 어, 열쇠다. 엥? 하하. 오케이, 대충 뭔지 파악했어. 아니 근데 야, 이건 너무 그거다. 너무 억까다. 이거 너무 너무 뇌절이다. 아니 제작자님 뭐, 뭐 세 개씩 잠그는 걸 좋아하나봐. 아니, 본인 집 자물쇠도 세 개세요? 현관문 하나일 거 아니야. 아, 또 어디 갔어 이씨. 아, 뭐야. 아, 잘못 봤나? 주세. 아, 됐다. 아,
루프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까지 온 거 무조건 깰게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무도 아, 이게 뭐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무도 안 보면 어떡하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댓글이랑. 좀비가 몇 마리나 보이나요? 열한 마리? 보통 이런 거는 짝수로 하지 않아. 어렵게끔.
수아테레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어? 아, 드디어 마지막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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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게임을 거의 다 끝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하면 됩니다. 한 가지? 어? 지금 뒤를 보세요. 뒤 보면 죽잖아. 안 봐. 아, 이거 갈라고 하면 자꾸 메시지가 뜨... 지금 바로 해야 합니다. 안 낚임. 낚이지 않아요.
어? 진짜 뒤 봐야 되는 건가? 저를 믿으세요. 그냥 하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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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그냥 뒤쪽으로 가야 돼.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하세요. 확인? 뭘 확인? 어? 아! 아, 깜짝아, 씨. 어? 끝났다. 나이스! 드디어! 잠깐만, 일반 엔딩? 뭐야, 히든 엔딩 있나봐. 하지만 이 히든 엔딩조차 페이크라면? 난 이 게임 이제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어. 네, 여러분들 재밌게 했습니다. 뒤돌아보면 죽는 공포게임. 아, 근데 뭔가 공포게임이라기보다는 약간 노가다 빡침주의 게임이었던 것 같지만 재밌겠습니다. 아, 뭔가 이런 거 현실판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뒤따라다니면서 괴롭혀보고 싶... 아, 괴롭히는 건 아니고 뭔가 컨텐츠로 이렇게 재밌게 해보고 싶다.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